是时候出动了。
지나가 빨리. 아시아 서버에서 경전차 빡세요. 아니 이 새끼야, 거기서 멈추면 어떡해 그냥. 얘 멈추네 계속. 계속 가야지 마. 뭔데 이거 이번에 또. 뭐고? 저거 뭐냐고. 이거 포는 뭔데 또. 좆대로 날아가는 건데 이거.
弹开其中一个，
어? 갑자기 월탱을 하기 싫어지는데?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벌써 15개월?
아니 이게 안 맞냐?
敌方装甲被击中，击穿了。我们击中了他们，但是无法击穿他们的装甲。
야 뭐 씨발 개성 이렇게 강해 씨발 주포가 이거.
敌方被击中，发现目标，目标锁定解除，打中了，击穿了，击毁敌方坦克，
라인메탈 쐈죠? 속으로 10초 세고. 아니
准备开火，
나가 이씨.
打掉了，
아, 이건 또 뭐야, 씨.
我们击伤了他们。
제발 평댐 떠라. 민댐 뜨지 말고 진짜. 오케이.
打掉了。敌方被击中。
이건 또 뭐야, 씨발.
敌方装甲被击中。
잠깐만. 야!
敌方装甲受损。击穿了。打掉了。
내가 뭘 보는 거야? 공방 왜 이러냐 이거 오늘. 근데 호구식 스펙상 명중률은 나쁘지 않은데 원래 왜 이렇게 튀지 이번 판? 캡 좀 살짝 풀어봐. 어디 아니 하나 이거. 이게 뭐야?
我们的履带被击毁，我们无法移动。履带修复了，赶快出发！我们击伤了他们，击中履带。敌方被击中，让我们搜索其他目标。敌方装甲受损，发现目标。敌方装甲被击中，让我们搜索其他目标。击毁敌方坦克。
나가 이씨. 내 머리가 돌머리인데 그래도. 아, 그래도 근접 싸움은 세다 또. 이런 식으로 쓰면.
자동 조준이 문제가 아니라 호구식에 저렇게 붙으면 키가 안 될걸? 포가 안 내려갈 거야. 에이스, 탑건, 철병 능력자. 깔끔하군. 비숑대 전차장 연료탱크. 모듈은 뭐 별거 안 나갔네. 그냥 아까 슈퍼싱 엔진 맞고 불라고. 4400딜에 6킬, 순경 1590에 토탈 한 2300? 그러니까 얘가 호구식이 봐봐요. 스펙상 명중률이 0.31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스펙 명중률은 괜찮아요. 세팅은 터보 수직 장전이고, <clears throat> 명중 개량은 딱히 안 했어요. 해도 0.31이고 안 해도 0.31이어가지고 뭐 이거 소수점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어차피 이 개량 하면은 기동의 힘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아예 안 건드렸거든요. 위장 개량을 했고. 그래서 호구식이 그렇게 이게 스펙이 이게 8탑방 걸렸다고 하면은 쓸만해요. 아직도 그래. 아직도 호구식은 그래도 이런 8tier 중형전차 치고는 뭐 밸런스가 나름 잘 맞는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9탑방 가면은 조금 힘들어지죠. 9탑 가면은 아무래도 뭐 다행히 10탑은 안 가는 탱크기는 한데, 아 이거 애매해. 모르겠어. 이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가지고 탱크가 이거를 뭐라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누가 봐도 어느 정도 좋다 이러면은 아, 이 탱크 좋으니까 8대 사세요 이렇게 추천할 텐데, 아 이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가지고 애매해요. 그냥 어디 평범 어중간한 중간 어딘가에 있어요. 그래서 뭐 그리고 또 일반탄이랑 골탄이랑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가지고 보이죠? 관통력이 한 60 정도 차이 나거든요. 뭐 고폭탄은 또 딜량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래서 골탄을 좀 많이 써야 된다라는 또 단점이 있어가지고 골탱으로서 마이너스 요소긴 하죠, 이건 또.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중국 중형 트리를 탄다 그러면은 뭐 하나 뽑아두는 게 괜찮을 수도 있어요. 중국 중형 트리를 탈 거면. 아니면 그냥 앵벌용으로 두기에는 조금 애매한 면이 있고. 아무튼 중국 8tier 프리미엄 중형전차 호구식이었고요.